아니, 맞는데 내가 빨리 올라가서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 팔 좀 풀고.
둘.
예? 내가 깨더라고. 와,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드라이브 showing.
아, 뒤에 부딪혔어. 아, 이게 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 여자친구 바버샵에서 머리를 살짝 했습니다.
로빈아, 니랑 나랑 진짜 또 남이라는 게 딱 봐봐. 니 거 두 개 까고 내 거.
아니요, 맛있게. 근데 로빈이는 진짜 MBTI가 T다.
니 진짜 남이다. 나랑 비즈니스구나.
보통 다 까주지 않나, 로빈아?
술 마실까요?
네, 낙찬 형도 세부 가신다고.
오늘 만나는 거 아니야?
저 만날 수도 있어요.
세부 옥태경 너무 인사.
하지만 건강한 남자입니다.
아, 알겠다. 살짝 들어가자 이번에.
오늘 진통제 살짝 들어갔어요.
원래 알던 그 맛으로 했나?
예, <laughs> 진통제 살짝 들어가지고.
아, 진통제 어떤 진통제?
좀 모르겠는데 진통 소염 뭐 그런.
혹시 스테로이드성 진통제?
뭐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병원에서 처방을 받은 그.
끝난다 이제. 네. 조심해. 다리 막 걸고 이러면 안 하면 돼. 결론 좋다. 와, 진짜야? 아, 진짜라고? 와, 진짜로? 와, 진짜야? 와.
중심이 높으면 통수하고
다리 잡고.
클린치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래대로 치고. 끝까지 끝까지 허리 잡으라고 해.
로빈이가 강한 거였네.
완전 치고 너 중심 높잖아. 근데 이렇게 머리가
약간
네 몸이 낮춰져야 되는데 끌어올리면은
다리 잘 걸어놓고.
이렇게 되는데 그냥 끌어올려서 네가 흔들려봐.
너무 하고 싶네.
돌아가는 거 봐야 돼. 다리 빼, 다리 이제 가랑이 사이로.
로빈이가 많이 늘었습니다, 형님. 로빈 얼굴 한번.
25차 방어 존 존스입니다 이제.
오케이, 끝까지 잘했어. 아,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야, 왜 화났는데?
없었으면 죽지 않을 때 내가 고소국수로 바꾸는데 그건 또 실패요.
아니 이거 싸울 그래. 어서 하지 마.
왜?
너무 못해.
뭘 너무 못해, 이 새끼야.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근데 니는 한 대 때리고. 이러니까.
야, 빨리 피드백 해줘야 하동호격투기 너가 지금 메인 코치로서 윤성이.
이런 걸 해야지 내가 도망치고. 너무 오른손 정성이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아니 이렇게 4점에서 바로 차야지 마. 여기서 이렇게 한번 잡고.
3분 반.
화이팅! 마지막이야.
생생하네요.
존나 불안한데요? 오늘 제약하고 재계약하면서 공부하고
공호 좀 돌려.
몇 개만 하자. 뭐야? 아, 그럼 더 해야겠다.
나이스!
우리 러닝 좀 하고.
아, 이번 주에 무겁게 한다며.
원래 같은 장소에서 같이 하지.
그치, 같은 장소에서 같이 하지.
훈련병 김영호잖아.
뭐라고 영호야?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지연아 사랑한다 이러고 있습니다. 20살에 제가 편지를.
헐.
보자.
해병대 훈련병 때 시절 자기
좀 야, 빨리 확대 좀 해줘. 영상 좀 쓰게. 다시.
잠시만요.
내가 보내도.
네.
근데 영호는 사실 해병대 상근 출신이라.
조만간 한번 부수자.
밥 잘안 먹. 밥 진짜 안 먹.
여자 스타일이야?
제가 주영이 형이랑 계속 같이 있었잖아요. 한 일주일 동안. 밥을 진짜 잘 안 먹었어요.
그렇지. 한 꼼지락함 해도. 아우, 좋다.
돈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시원이 형.
운전 좀 해도 잠이 오노.
예, 형님.
형 졸리다. 그냥.
아, 진짜 졸립니다. 아, 한번 잠사하고 와야겠다.
날씨 좋네?
2차 가시죠, 형님.
편의점 어딨노?
아, 그것도 괜찮지, 근데 진짜.
진짜 좋아요. 하루는 쉬는 게.
우리 17반에서 내일 그런데? 이거? 내일 좀 날카로운 것 같은데?
조명빨 좆된다 지금.
바나나 한 개 가겠습니다.
한 봐도. 와, 몸 좋다.
저도 한번 보여드립니까?
어, 니도 안 보여도.
이거 꽤 넓게 나오네요.
아우. 치킨은 안 먹고 지금.
아, 지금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많이 먹었어. 이것도 많이 못 먹어.
아, 감정대랑 확실히 다르다. 아,
감량 때보다 그때는 83, 80 되겠어요. 아까 치킨도 먹어. 88 되겠다. 88, 9 되겠다 지금.
현재 시각 새벽 4시.
이게 날 따라다녀 이 새끼. 어 뭐야, 불 켜, 뭐야? 어? 뭐지? 불 다 켜져 있는데요?
뭐지?
뭐냐?
주먹 빡쳐라.
나와라. 좋은 말 때 나와라.
누구야?
다 알고 있다.
넌 집을 잘못 건드렸다 지금.
<laughs> 너 어디냐?
<laughs> 바로 뻗는 거 존나 웃기네. 2초 만에 기절했고. 원래 뉴요커가 딱 이렇게 살잖아. 베이글에다가 커피 한 잔.
아,
닌 지금 뉴욕에 와 있는 거다.
뉴욕입니까?
뉴욕 콘크리트 정글. 오늘 하나 올려야 되거든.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 반갑습니다.
아우.
아유.
댓글에 시원이랑 저랑 원래 외모 투탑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시원이 머리 보니까 아닌 것 같습니다.
즉흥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
어우, 죽이네 도루야. 북한까지 가자. 예. 릴라 이거 못하네 이거. 오, 릴라 하네. 오, 릴라. 로빈아 이거 우째 된 거지? 호호호. 민간인에게 너무 어렵다. 쉽지 않다, 맞지?
예.
어.
아, 예.
끝까지 발 대지 말고 엉덩이로만. 승혁아.
필요하다 소스들이.
바지가 좀 벗겨지는 것 같아.
그거까지가 아마 엔딩인 거잖아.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완전히 빡세네요 오늘 진짜로.
아, 이제 선배분 좀 봐드려. 이게 또 재용 1번지 동생으로 조금 이제 민망한 모습이 있네.
MMA에서는 주짓수는 괜찮은데 MMA에서는 이 팔을 이렇게 높게 놓을수록 이게 아니라 어깨 항상 머리 위치를 내가 항상 높게 있어야지 상대방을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팔꿈치를 이렇게 가둬주고 두 개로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느끼는 거랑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느끼는 거랑 엄청 크게 다릅니다. 항상 팔꿈치를 어깨에 가둬주고, 여기서 상대방이 이제 두 가지 방향으로 탈출할 수 있는데 이렇게 누우면은 그냥 이제 이건 끝난 겁니다. 상대방이 진짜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 내가 공격할 수 있는 방향이 엄청 많아집니다. 근데 반대로 얘가 주짓수 좀만 할 줄 알면 겨드랑이를 하의 쪽으로 누워서 제 다리를 엉덩이를 타고. 그래서 지금 할 거는
되게 다르네.
예, 형님.
아, 확실히 다르네.
지금 확실히 다릅니다, 형님.
벨트 잡고 백을 잡았는데 상대방이 내 다리 위에 얹어 있어. 이 상태에서는 상대방 다리는 신경 쓰지 말고 상대방 가슴 잡은 손을 세게 조아주고 상대방 왔어. 여기까지 왔잖아. 왔는데 이게 다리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럼 이렇게 잡고 힘을 넣지 말고 이렇게 백을 이렇게 하잖아. 이 느낌이랑 이 느낌이 뭐랄까 힘으로 누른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힘이 세거든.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때려라 릴라야 그냥. 니도 하체 돌려라.
진짜로?
바로 바로 돌려라. 좋다. 쫙 쪼아뿌라 릴라야.
이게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하라는 거 안 하고 이런 거 하니까. 네가 힘을 못 느낀다고 이렇게 이렇게.
네가 불편한 거 말해줘. 까지 말고 그냥 그렇게 앉아. 이렇게 되면 다시.
제 최애 아이.
잘못된 선택, 격투 인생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는.
제 최애 아이. 뭐해?
기절 직전까지 공격을 멈추지 않는 전상 같습니다.
와 설마! 와 설마! 진짜 쉽지 않다 진짜. 아, 쉽지 않다.
와 그러나
아, 쉽지 않습니다 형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한두 번 하면 되겠다. 좋아.
아니지?
해봐.
아니지? 와!
해봐. 해봐, 로자매.
1분 2분 싸움 생각해.
누가 먼저요? 누가 먼저?
오. 맨손. 어떤 좀 윤성이 다음 어드바이스 좀 해줘라 니가.
네, 지금 다양성을 늘리려고 반대손도 연습하고.
Unpredictable 말이가.
네, 맞아요. 예상이 안 돼요. 몸이 이렇게 뜨니까 안 되잖아. 바로 머리 오른손과 똑같이.
저는 아마추어 시합은 절대 따라가서 세컨 안 보지만
앞으로 앞으로.
진짜 대가 없는 쾌락만 여기서 즐기는 거.
그렇게 하면 맞는 거예요.
즐기는 거잖아, 이 상황을.
세컨을 안
아, 공격 다양하게 잽 어퍼 이런 거.
형도 한번 어필을 해도.
예? 지금 제 인스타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헬스랑 격투기를 동시에 배우고 싶다면 그 코리안 좀비 손낙찬을 한번 전화로
아니면은 아니면 PT3 주고 네, 김영모. <laughs> 로빈 씨 이번에 시합 어떻게 됐어요? 졌어요? 졌어요? 뭘로 졌어요? 그렇지. 코 잡고.
예.
대충 대답하지 마라. 대충 대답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나, 빨리 더. 둘, 늦어, 늦어. 셋. 스피드 안 나오잖아. 넷, 다섯, 더 빠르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자. 늦어. 아까 900까지 봤어, 그래도.
왼손을 연습하고 계신가요?
예.
이유가 어떤 이유에서 그러시죠?
여러 가지 좀 해보려고요.
단조로움을 느끼셨나요?
이렇게 싸우면 거고 이렇게 싸우면 변칙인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다시. 이렇게 싸우면 정석, 이렇게 싸우면 <laughs> 변칙.
<laughs> 이렇게 하고 잼 맞추는 거는 이제
그렇지. 그건 변칙이지. 스티븐 톰슨처럼.
이렇게 하고.
그러다 맞으면 이제 깝치다가 진 거고. 끝까지! 끝까지!
4, 2, 1. 가자! 5초 전! 4, 2, 1. 하나. 5kg짜리. 5초 전! 4.
다 했습니다, 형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잠깐만. 두 개 남았어, 두 개. 원래 하는 거 애들 반밖에 안 하는 거야. 넌 그래도 근력이나 다 좋아가지고.
계속, 계속! 숫자를 잘 세시네요, 릴라씨.
숫자 전문가입니다.
<laughs>
근데 또 이거 체력운 할 때 숫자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10초 전,
발성.
5초 전, 3, 2, 1.
오이. 형님, 형님 계속.
둘, 셋, 넷.
나이스.
주사 자국. 주사 자국이 좋고.
혹시 그 격투기 헬스를 동시에 배우고 싶다면 코리아 좀비 성낙찬을 한번 찾아주십시오.
다른 거 안 가르쳐줍니까?
스택은
오늘도 해냈다.
우리 차 잃어버렸어. 수고.
또 차 다 잃어버리네. 내려가야 되나?
아, 올라가야 돼.
지금 몇 층인데?
여기 2층. 유민아, 우리 차 잃어버렸다.
애플 카플레이까지 되나?
진짜 이게 저는
와, 최첨단 테크놀로지야네.
킥입니다, 킥.
반갑습니다. 하동호 TV 그 보시는 분들이 이제 라이브 들어와서 맨날 물어보시던데. 홍구야, 요즘 너 왜 안 출연 안 하냐? <laughs>
저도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있으면 간직이나.
형 이번에 코너맨 거.
이죠?
네, 이제 네.
아, 세컨. 내가 완전.
<laughs>
왜 할 텐데?
빨리 그냥 적당히 하자. 25,000원.
아니요, 괜찮습니다.
머리도 많이 길었네요. 옆으로.
아, 머리 그냥 내일 자르려고.
좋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그 중국에서 잠들어가지고 못 사. 원래 저녁 할라 그랬는데.
아, 예, 아닙니다.
편의점에서 뭐 아이스크림 하나 빨까요? 제가 끊겠습니다. 중건이 새끼 복수해줘야지 내가.
아, 너랑 싸우고 싶었는데.
응원 많이 했는데 우리 그때.
아, 저는 중건이랑 싸우고 싶었어요. 예전에 한번 이겼으니까요.
들어가겠습니다.
드라이슈 형.
형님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형. 싫어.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형님.
고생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형님.
에이. 여러분, 시원이가 방금 족발 다 같이 먹고 이제 집에 왔는데
동성이 자니까
똥이 지금 변기 다 터트릴 것 같다 해가지고 1층 공용 화장실에서 싸고 저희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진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얼마나 강한지.
여러분, 슬픈 소식입니다. 시원이가 쾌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좀 슬프네요.
짜증납니다 지금. 잠 못 잡니다.
진짜 변기 다 부술라고 했는데
제가 부셔졌어요. 아, 어렵네. 어떻게 해야 부수죠? 어떻게 해야 잘 싸죠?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안녕. 화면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온다 여기. 시원이가 똥을 못 싸서 마음이 아픕니다. 화이팅.